금리도 오르고 라면 값도 오르고 커피값도 오르고 헬스장도 오르고 내 월급 빼고 다 오르는 것만 같은 이때 공공서비스의 마지노선이나 다름없는 지하철, 시내버스 요금도 곧 오를 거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서울시 지하철 요금은 다가올 사월부터 천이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 오른 천오백오십 원이 됩니다. 이천십오 년 유월 이후 팔 년 만에 인상이죠. 서울시를 비롯한 전국의 도시철도공사는 무임승차로 인한 적자가 너무 심하여 더 이상 인상을 미룰 수 없었다고 밝혔어요. 무임승차라니? 도대체 누가 도시철도 공사에 재정을 휘청이게 만들 정도로 무임승차를 하고 있다는 거야?
나다.
맞습니다. 도시철도 공사가 말하는 무임승차는 정확히 말하면 법으로 지원해주는 무료 승차였습니다. 현재 대한민국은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, 장애인, 국가유공자는 대중교통을 무료로 이용하거나 할인된 가격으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시대에서 육십오 세는 그렇게까지 많은 나이가 아닙니다. 하지만 이 법이 제정되던 당시에는 상당히 고령층으로 여겨지고 있었죠. 무료 승차 제도의 시작은 제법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. 천구백팔십 년 최규하 전 대통령은 경제적 사회적으로 소외된 노인층을 위해 경로우대제라는 복지 정책을 만들어냅니다. 칠십 세 이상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철도, 지하철, 고궁입장 등의 공공서비스 요금과 목욕, 이발, 시외버스, 사찰입장 같은 대중서비스 요금을 오십 퍼센트나 할인해주는 정책이었죠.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지하철 이 호선 전 구간 개통식에 참석했던 전두환 전 대통령은 별안간 이런 지시를 내립니다. 지하철을 이용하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에 대해서는 무료로 승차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강구하라. 그리고 정확히 하루 뒤 오월 이십삼일 서울시 지하철공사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에게 무료 탑승권을 뿌리기 시작합니다. 그렇게 시작된 무료 승차 제도는 천구백구십삼 년 장애인복지법 개정, 천구백구십오 년 국가유공자법 개정의 과정을 거쳐 현재의 노인, 장애인, 국가유공자 무료 탑승 제도로 발전하게 된 것이죠. 그런데 조금 의아하지 않나요? 정부 정책에 따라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왜 도시철도공사는 감당하지 못하는 적자로 매년 허덕였던 걸까요? 그건 바로 정부가 지하철 무료 승차로 발생한 손실에 대해 아무런 지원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고령자, 장애인, 국가유공자가 이용료를 할인받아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. 지하철, 기차, 시내버스, 시외버스. 이 중 모두가 무료로 이용하는 대중교통은 딱 하나, 바로 지하철뿐이죠. 아이러니하게도 현재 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는 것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주는 기차가 유일합니다. 왜냐고요? 기차에 해당하는 철도산업발전기본법에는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조항이 있지만 지하철과 관련된 도시철도 법에는 이 조항이 없거든요. 그래서 코레일은 무료 승차로 발생하고 있는 손실의 육십 퍼센트가량을 매년 정부로부터 지원받지만 지하철은 땡전 한 푼 아무것도 받지 못한 채 모든 손실을 다 떠안고 있었던 것이죠. 최근 지하철 역 이름 옆에 특정 기업이나 학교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을 종종 목격하셨을 겁니다. 이게 다 나름대로 적자를 메우기 위한 도시철도공사의 노력이었던 것이죠. 당연히 그동안 도시철도공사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어요. 계속 정부에게 손실금 지원을 요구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관련 상임위원회에서 예산안이 통과되기도 했거든요. 뭐 결과적으론 기재부의 반대로 최종 무산되어 이렇게 지하철 요금이 오르게 됐지만요.
도시철도 공사에서 밝힌 무료 승차로 인한 손실 금액은 한 해에만 육천삼백억, 일 년간 발생한 적자 중 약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용입니다. 처음 무료 승차 제도가 시작되던 팔십 년대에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 중 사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났어요. 게다가 고령화가 진행되며 이 비율은 점차 증가하고 있죠. 이런 고령화 때문에 육십오 세라는 연령을 높여야 한다거나 노인 무료 승차를 없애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논쟁보다 더 먼저 이뤄져야 할 건 무료 승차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아닐까요? 지하철 요금 인상, 단지 공공 서비스의 요금 인상으로만 봐서는 안 될 것 같네요.